네 전화 왜 충전 안 시켜?
아, 충전시키고 있어.
너 아빠 거 가져가.
사랑 아무나 우리 곁에 아무나 하지. 목 상태가 안 좋은디.
프리미엄 무료 체험하세요. 하루 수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, 91,590원.
광고 나온다, 광고. 아, 자, 아, 잠깐, 잠깐, 이거, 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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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. 가사가 안 나오네. 가사 나와야 되는데. 아, 이거다. 됐다. 나만의 슬픔. 아랍 여신분들, 미국 베이비 걸들, 러시아 베이비 걸들. 아, 목 상태가 안 좋은데.
내 소식 그녀가 들을 때쯤에 난 아마 세상 어디도 없겠지. 친구야, 내게 허락된 시간이 이제 다 되어 가나 봐. 알리지 말아줘. 차라리 그녀가 모르게 아무런 슬픔도 남기기 싫어. 연락이 닿아도 올 수가 없을 거야. 이제는 다른 세상에서 워워 그녀를 만나서 내게 묻거든 그저 난 잘 있다고 대답해줘. 이제야 알겠어. 그녀가 내게는 얼마나 소중했는지. 와, 가슴이 메어와. 야무졌다, 여러분들 진짜. 목도 안 좋은데 요 정도면 잘 부른 거죠?